자, 수업하겠습니다. 우리 조금 전에 했던 거 잠깐만 보겠습니다. PPT 자료. 자, 우리 오늘 면역부터 배우셨을 거예요. 능동면역, 수동면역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자연 능동면역은 자연 능동이니까 그 병에 걸린 거다. 그 병에 이완된 거다 라고 표현했고, 그 다음에 인공 능동면역이 주사를 맞는 거죠. 그래서 예방접종 맞는 거, 생균, 사균, 그 다음에 톡소이드 주사를 맞는 거다 얘기를 했고, 그다음에 자연 수동 면역이 모유 또 태반을 통한 면역을 얘기하는 거고, 인공수동 면역이 면역 혈청을 주사 맞는 거죠. 또는 감마 글로불린 주사, 면역 혈청 주사 맞는 거예요. 그리고 항독소를 주사 맞는 거다라고 표현했어요. 이게 뭔지를 좀 기억해라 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병원체가 숙주에 침입해서 증식한 후 그 숙주에서 다시 배출돼서 가장 전염력이 클 때, 요거를 우리 뭐라고 했냐면 세대기라고 표현했죠. 요 세대기만 좀 기억하자라고 얘기를 했고, 법정감염병의 신고 시기입니다. 1급이면 즉시, 2급, 3급이면 모두 24시간 이내라고 표현했고요. 신고 방법은 누구에게 신고? 그렇지, 보건소장에게 신고죠. 기타 신고의무자 누군지 아실 거예요. 우리 집에서는 세대주가 기타 신고자, 세대주가 없다면 세대원, 또는 학교나 뭐 회사 이런 데서는 대표인 경영자 이렇게 표현했고요. 신고 감염병 종류, 그러니까 기타 신고 의무자가 신고해야 되는 거, 아까 세장, A, 콜, 장파, 그 다음에 또 두 개가 더 있었는데 홍역, 결핵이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검역감염병의 종류하면은 제가 앞자만 따서 폐황콜 SM 동신애라고 표현했고, 죄송하지만 잠복기도 머릿속에 기억해 두셔야 돼. 그래서 6, 6, 9, 10, 14, 10, 그 다음에 최대 잠복기, 그 다음에 21일, 이것도 기억하시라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법정감염병의 종류, 요게 이제 몇 급에 속하느냐, 요걸 얘기하는 건데, 이 정도는 좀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좀 갖고 왔거든요. 자, 마버그열 하면은 아까 1급이었습니다. 1급, 1급. 네, 디프테리아는 워낙 유명해서 얘도 1급. 결핵이 2급이에요. 수두 2급이고, 자, B형 간염, 그러니까 간염이요. A형 간염, 얘가 2급, B형 간염 3급, C형 간염 3급. 그다음에 일본 뇌염 하면 3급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만 좀 외워도 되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못 외우시겠으면 어쩔 수가 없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입원 치료를 받아야 되는 감염병의 종류. 그래서 여기서도 세장의 이콜 장파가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고, 필수 예방접종 18종. 아까 다 했죠. <clears throat> 하는데 이왕 외우는 거 순서대로 외우자. 태어난 날 뭐 맞고, 그 다음에 뭐 맞고, 뭐 순서대로 외우자라고 표현했습니다. 부탁드렸으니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리벨 클락 질병의 과정. 그래서 이거는 우리 저번에 했기 때문에 이번에 그냥 슬쩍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밑에 거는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서 예방접종 등의 소극적인 예방활동이 두 번째 단계죠. 아, 이건 그냥 하긴 하자. 복습한다는 셈 치고. 자, 복습한다는 셈 치고 이게 이제 그 질병 과정이 비병원성기, 그 다음에 초기 병원성기, 그 다음에 불현성기, 그 다음에 현성기, 그 다음에 재활기였거든요. 이 중에서 예방접종 등의 소극적인 예방활동을 초기 병원성기 하는 거죠. 그리고 조기 발견, 조기 치료가 이 불현성 감염기에 할 겁니다. 그리고 악화 방지를 위한 치료가 현성 때 하는 거죠. 그리고 적극적인 예방활동이 비병원성기에 하는 거죠. 그래서 각 단계 무슨 행위를 하는지 요거 좀 기억해 두시면 되고, 그래서 혹시라도 걱정돼서 감염병의 진단법 아직까지 시험에 나오진 않았다라고 표현했거든요. 비달 테스트 하면은 장티푸스입니다. 우리나라는 장티푸스가 풍토병처럼 자리 잡고 있어서 장티푸스를 좀 알고 계시는 게 좋아서 얘는 장티푸스의 진단법 이름이 비달 테스트. 자, 딕입니다. 딕은 diphtheria가 아니라 성열이라고 했죠. 성열이니까 S로 시작해서 식하면 틀 아니다라고 했고, 그리고 diphtheria는 딕 테스트가 아니라 식이다라고 표현했었을 겁니다. 그리고 패치 테스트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즘은 알레르기가 많아서 알레르기가 막 두드러기가 나서 제 알레르기 원인이 뭘까요? 라고 하면 환자 등을 쫙 까. 그래서 거기에 한 40개, 50개의 항원을 다 집어넣어요. 뭐 집진드기, 뭐 먼지를 다 등에다가 그냥 다 꽂아 놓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 중에서 만약에 피부가 굉장히 막 이렇게 막 성하고 벌겋게 돼. 그러면 아, 여기 알레르기가 있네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 패치 테스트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알레르기의 그 진단법. PPD 테스트 하면 당연히 결핵에 대한 진단법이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정도, 특히 딕이나 식 같은 경우는 워낙 유명해서 좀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 거 했으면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끝이네요.